아유, 귀여운 지훈이 껴줄게. 케넨을 안 해? 고맙다.
아니 뭐 워익 워익 해보는 거야.
끊겼다.
<laughs> 아니, 뭐 좀 웃기네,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 뭐 이걸 하라고 나보고?
일단 로즈마린 씨 워익 한번.
Oh my god.
오케이, 거절. 자야 씨, 자야 씨. 오케이, 거절. 우리 팀 거절 참 잘해. 올라프 갖다 버리고 드레이븐 차라리 이거 할게. 나 왜 다 챔피언이 개똥 같은 것만 나오지?
올라프 있잖아. 순도 있고.
저 다 개똥이잖아.
올라프 좀 좋아. 올라프 좀 좋아.
케넨, no skin.
나 룬 뭐야? 나 룬 못 맞춘 것 같은데? 잠깐. 제발 나 유성인가? 나 유성 드레이븐 지렸다. 나, 나 룬 못 바꿨어. 아니 칼바람 왜 이렇게 빨리 시작해?
하, 진짜 유성 드레이븐 이선마해 그냥. 마나무대 가고 이선마 하자. 어쩔 수 없다.
이선말하고?
이야, 안녕하신가.
바로 제껴, 바로 제껴.
내가 제일 빨라, 내가 제일 빨라.
오케이, 포션 따위 안 사.
내가 제일 빨라, 내가 제일 빨라.
유성 드레이븐 바로 출격. 체력 차고 체력 차고 잘 찍었어 이거.
뭐야, 유성 드래곤은. 뭐, 유미를 들고 왔네?
어.
오, 피했죠?
뭐야.
내가 맞았는데?
<laughs> 엄마, 아우, 붕대 끊었네.
나 또 맞았는데? 누가 피했어 이거?
어. 유치아 키고 kiting. 유치아 키고 kiting. 오, 쎄. Kiting. Kiting. 와, 선혈의 파도! 홀리, 홀, 어, 어, 홀리!
안 좋아.
오케이. 살아남은 건 나뿐인가?
나도 있다고. 나 살아있어.
뭐야, 아, 진짜 살아있네?
어.
근데 이거 어차피 민명대 있어서 금방 가.
어, 나 죽어요. 시우 형, 나 죽어! 시우 형!
아, 형 있잖아.
아, 나 어시가 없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어, 신지 장인인가 이거?
어, <laughs> 뭐야, 형만큼 한데, 시, 신지는?
나보다 훨씬 잘하는데? 아, 이를 끄고 때려야지. 이 캐는 느낌 너무 없어 지금.
죽어야 돼서 어쩔 수 없어.
저기까지 들어왔는데 살아나오면 피가 없어.
그냥 W로 죽이려다가 평타 쳐졌어.
와, 이 킬수 뭐야? 십삼 킬.
그러니까 <laughs> 십삼 킬.
오우. 오우. 아, 그만해라, 어? 아우.
나 궁극의 사냥꾼 이거 빨리 해야 돼서요. 많이 죽어야 돼.
휴. 오호. 난 뭐 진이랑 신지드만 잡았네, 지금까지.
이게 우리 똥챔들이 많지? 일단 내가 똥챔이네.
육렙만 찍어봐, 진짜. 내가 목숨 줄게.
어, 육 렙만 찍어봐, 이거.
아, 아, 아.
나도 육렙이긴 해.
너무 아파.
우리 다 육 렙, 육 렙 조합이야, 우리.
쟤네는?
근데 제이스 육 렙 찍으면 뭐 있어?
어, 아, 제이스 뭐 육 렙 있어? 신지도 육 렙.
어, 신지 육 렙 좋고, 아무무, 럭스 좋고, 진, 뭐 다 좋은데?
네. 럭스 육 렙 좋네. 진 육 렙 좋고. 아무무 좋고, 럭스 좋고.
어, 근데 우린 다섯 명 다, 뭐야, 드레이븐 빼고 다 좋은데?
뭐야? 근데 원래
아!
홀리 쉣. 뭐야, 얘네가 육렙 먼저 찍었는데?
아무무 개사기. 아, 이렐리아 좀 아쉬워. 미니언이 큐타운 하는 게 나왔지 않았을까 하는 바람이 있네.
그렇지만 이렐리아.
하지만 이렐리아 개사기 챔프.
하지만 이렐리아.
하지만 사기 챔프. 하지만 사기 챔프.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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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지렸다.
렙 찍었다.
Q.
오?
어?
어?
나 궁 찍었잖아, 지훈아. 째껴버리든가.
포식자!
일단 궁 썼어. 일단 궁 썼어.
너도 죽어, 임마.
와, 오백삼십 원.
어우, 대포 좀 남겨봐, 피업 좀 하게.
뭐야, 나 어시도 못 먹었네?
아니.
비읍은 핑계죠.
<laughs> 잘 깔렸네.
아, 케넨 노스킨 느낌 좋은데.
잘가.
아, 형님. 노공이잖아. 궁 있는지 모르죠?
아, 나 피가 왜 또 어디 갔어, 나. 뭐, 드래븐 똥챔인데, 여기서?
캐넨, 캐넨, 거인네.
어?
이래.
하지만 이렐리아.
하지만 이렐리아.
하지만 사기 챔피언.
하지만 이렐리아.
와. 하지만 사기 챔피언.
이렐이 좋아. 어? 챔피언이 좋아, 아주.
너프를 좀 더 해야 돼. 스턴을 좀 잘 쓴다.
여기서 더 넣고 하면은 뭐 없는데? <laughs>
스턴을 좀 잘 쓰네, 근데. 이를 이 사거리를 줄여야 되죠.
줄였잖아, 이번 패치.
더 줄여, 더 줄여.
더 줄여? 근접 주제에 원거리 스킬 가지고 있어?
어, 열받아. 그 궁극기를 범위를 좀 줄이고.
어? 아, 나 왜 죽어, 자꾸? 신지가 오면 죽는데?
너도 죽으려고?
왜 나한테 표창을 날려? 어우.
<laughs> 죽으라고. 걸렸네.
잘하네, 상대.
잘해, 저. 고수들이야.
외상들, 외상을 들었다, 이때를 위해서. 여기 외상 들고, 그 쓰고 나오면 얼마 뺏길까? 오십 원? 백 원이라고 뜨지만, 뜰지 모르고.
오케이.
뭐해?
아, 뭐야. <laughs> 아니, 드레이븐 뭐야, 이거 챔피언.
아, 나 원격 좀 쌓아줘, 누가.
아무도 없어, 싸울 사람이.
바다에 좀 먹어, 먹어주던가.
뺏겼어.
나 대포 도끼 놓쳤어.
아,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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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는 뭐야?
어, 각이 안 나오네?
나 죽었는데? 잡아줘.
뭘 잡아?
이때를 기다렸다.
기다려 기다렸지.
나이스, 이니시 쩔었죠? 드레이븐?
아,
뭐하니?
<laughs> 신지드, 시오형 같은.
뭔 뜻이야, 이거?
좋다고.
중독, 중독돼서 죽겠다.
죽었는데? 드레이븐 보여, 왜 드레이븐 아직도 일 코가 안 떴네?
어? 너네 왜 떴다?
도끼를 갖다, 도끼를 갖다 버리는데, 저기다가?
아, 이거 먹어야 돼.
My God!
형이니까 그냥 방관이나 가. 상대 방캠 아무도 안 가네. 이거 다 마방만 가? 잠깐만. 우리 에이디 세 명인데?
나 도끼 또 없어졌어. 어?
아니, 헤르메스가 두 개, 일단. 그리고 심연의 가면이 두 개.
심연에 가면 두 개.
오케이.
그리고 초록색이 두 개.
아니, 내 조합 너무 좋아. 밸런스 왜 이렇게 잘 맞아?
아, <laughs> 아우무 날란 거 왜 이렇게 느려?
동챔이라.
오소이, 오소이. 뭐야?
별론데?
어, 나 투도끼, 투도끼. 지금이야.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지금이야.
오케이. 지금 간다.
빨라. 빠, 빠른 쓰레기인가?
응이 없네.
가자, 이번에.
오케이. 간다.
오른쪽.
갔다. 어, 살았다. 아, 시오형. 나 죽어.
신지드는? 신지드 얼라이브야.
움직일 수가 없어! Q.
그거 보인다, 진호?
야, 이 점 터트려라, 이 점. 럭스야.
하지만 포식자 쿨 돌았죠? 너 일 인궁 이 자식아.
잘 가.
보시플레이?
궁, 궁 써줬어, 준아. 돌던가.
<laughs> 유성 날아가는 거 봐.
아! 아우.
나 불써 나왔어. 어떻게 생각해?
좋네.
생각할 게 있어?
신발이 왜 그 모양이야?
나 이니시 걸었어. 어떻게 생각해? 너 맞죠?
생각할 게 있어?
신지를 어떻게 죽이는 거야, 이거?
얘 내 피업, 피업 샌드백이야. 아, 신지대 개사기챔이네, 진짜.
나 궁 이제 오십 초 남았어. 근데 이거 나 이거 뭔가 약한데? 이런 챔인가 이거? 일단, 일단 유성 사백육십오 넣었어.
이구구인데 센 챔프가 있어? 신지대는 센가? 아!
근데 나 안 죽는데? 왜 안 죽지?
오우씨. 어?
어, 이럴 좀 아쉽다.
신지대 저거 왜 안 죽어?
나 지는데, 이렇게?
여신.
이랬어.
와, 여진 캐넨이었네? 그럼 진이 형이 사기인가 보지, 어?
어, 잠깐만.
아, 쟤 드레이븐 왜 이렇게 못해?
이게, 이- 이런 챔피언인가, 이게?
<laughs> 미안해, 나도 죽었어. 블라디 근데 왕자면 이거 그냥 다 죽여, 그냥.
일단 궁 썼어.
뭐, 일단 궁 썼어요, 그냥?
어때?
그, 그거 궁 쓸 때, 끝날 때쯤에 궁 한 번 더 눌러서 바로 딱딱 해야 돼.
어.
어, 타이밍 맞추는 잡기 소리.
잡기술 몰라, 그거? 맞아줘, 좀.
아, 마줄라인 제가 도망쳤어.
드레이븐. 어, 진짜. 아, 맞아줘, 좀. 똥채. 드레이븐으로 심지어 표시까지 들었네. 나야, 나.
표식을 드네. 그럼 칼바람이 숙제야?
어? Pentakill?
도끼가 없어, 나 왜?
절대 안 돼.
그렇게 손에 있잖아.
이렇게 판을 만들어줘도, 아, 진짜.
아, 뭐 잘했어, 이 정도면. 트리플 킬 했잖아.
내가 이렇게 판을 만들어줘도 정말.
그래, 그래. 시호 형 치고 잘했다, 그럼.
인정.
진짜 만들어주던가, 판 만들어주던가.
죽였어, 그냥.
야!
아, 왜 이렇게 못해, 정지훈.
드래곤 궁, 드래곤 궁, 있지.
드레이븐.
유성!
드래곤.
와, 쟤, 쟤 너무 무시했다, 드레이븐.
판 다 깔았다.
야, 저, 너, 너무 무시한데, 진짜.
피우, 피우. 나 왜 이렇게 잘해? 도끼 그냥 받는 거 같지. 다 받아, 그냥 도끼.
철거 여, 영.
빼, 빼, 빼. 나 없잖아, 나 없잖아. 나 없으면 안 된다니까, 너네.
그래, 들어가, 들어가, 다시 들어가.
제지.
사인궁! 홀리!
쓰레기인데, 그냥?
말했지, 지금 형 없으면 안 된다니까.
이제, 이제 방템도 떠서 <laughs> 형도 뭐 없어. 오? 오? 오?
어땠어, 어땠어, 어땠어?
나이스!
네이스! 네이스! 아무무! 네이스! 이 자식아!
아, 다 잡았다.
드래곤 얼마 벌었어, 패시브?
나 몰라.
얼마 못 벌었어, 저 딱 봐도.
삼백 원.
삼백 원?
진짜 삼백 원이 진짜 드레이븐이야, 그게?
트페 패시브가 더 이득이겠다.
어, 한 천오백 원 벌어야지, 그러걸.
아, 이거 스택을 못 쌓아, 이거.
왜 못 산지는 알 것 같아.
나도. 그 도끼 못 주우면 스택이 없어요.
응, 나도 알고 있어, 그거는.
알면서 그렇게 한다고?
이거 죽으면 스택이 없어.
알면서 그렇게 한다고라.
아, 이거 도끼 이렇게 딱 잡았잖아. 그냥 딱, 딱 맞고.
근데 죽으면서, 그래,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드레이븐 가시겠네. 어, 안녕히 가세요.
아니, 절대 안 죽어.
이신지도 너무 저돌적이야.
어우, 쉣.
거의 리헨즈급이야. 아, 누구야? 누가, 누구, 누구 맞았어, 이거.
아, 누가, 누가 Q 맞았어, 이거.
누굴까요?
괜찮아. 네, 나 막타 치는데 궁 쳤어.
이렇게 약하지나? 도망갈게. 어, 혼자 해라.
아, 이 터뜨렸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못해? 잘 좀 해봐.
자기소개하는 거야, 지금?
응? 뭔 소리야?
아! 어, 우리 딜러들 왜 이렇게 약해, 에이디 딜러들.
처형.
아,
처형 당했어.
아, 자야 템 보니까 약한 이유를 알겠다.
뭐야, 자야. 어.
<laughs> 아이, 몰락 메모셔스는 뭐지?
<laughs> 드래곤 뭐해? 보여줘.
도끼 어디 갔어?
도끼 어디 갔어, 나?
도끼 없는 드래곤이야, 이거 뭐야, 뭐야. 도끼 주라고! 아니.
파이팅. 파이팅.
<laughs> 아니, 도끼로 피흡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파이팅. 아, 도끼가 왜 없어져?
저게 메타인가?
아니, 안 죽으면 없어져.
아니, 도끼 왜 없어, 나? 아!
안 주우면 없어.
어, 아니, 난 주술려고 노력한, 아, 야, 먹지 마! 에! 자식이 말이야. 아니, 도끼 이렇게인데, 아, 나 이거 봐, 이거 봐. 오, 도끼 하나 어디 갔어, 나.
오, 무빙. 때려, 계속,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쉬지 않고 때려.
죽었어.
야, 트롤이네.
아니, 너, 뭐, 너에 대해 따랐어, 난. 음, 아니, 딜러를 지켜줘야지. 왜 안 지켜줘, 나를.
딜러야, 그게.
딜러야? 탱커 아니야?
음, 난 게임 못해. 그렇지.
못하는 것 같긴 해.
그냥 여기까지. 오케이?
까비, 더 잘할 수 있긴 했어. 아, 살짝 아쉬워. 아니, 나 지켜줘, 좀. 뭐해, 너네 둘.
야, 어떻게 드레이븐 가지고 최다 데스 하기도 힘들겠다.
응? 아니, 뭐해.
블라디랑 뭐야? 뭐지? <laughs> 진입 챔피언들한테 지켜달라네?
나, 아니, 나 지켜줘야지.
잠깐만.
케넨 블라디한테 지켜달래.
궁 썼어, 준아. 새끼든가.
아이, 뭐해, 진짜.
맞췄어, 못 맞췄어.
아이, 그것도 못 맞춰.
못 맞출 것 같은 그냥 끝까지 냅두라고 알아서. 나중에 돌아오게.
어, 그냥 입고 있으면 돌아온다, 이거.
어, 나, 나, 개잘해, 나 개잘해. 아닌가? 아니, 표식, 아니, 표식 너무 사기야, 이거.
온다.
인정하지? 준아, 보여주든가. 예, 예, 럭스, 럭스.
야, 조니아는 뭐냐, 너? 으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하지만 이렐리아. 이렐리아. 에, 뭐해?
저쪽.
힘 살짝 부족해.
컷. 컷.
가는 중. 나왔어. 보스 등장. 어, 너무 못해, 너네.
무빙. 파이팅.
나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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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잖아. 어, 진 아이템 건방진데.
만물에 존재하는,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나 패시브 삼백사십 원 벌었어.
무빙.
그림자를 받아들, 그림자를 받아들여.
날 죽여줘.
그림자를, 그림, 그, 그림, 그림자를 받아들여.
날 죽여줘! 됐다. 마관 나왔다. 다, 다 뒤져버릴게, 그냥 이제.
아니, 너네 집중 좀 해봐. 왜 이렇게 대충 해.
형은 집중했어?
자, 딜량 네 개 할래? 드레이븐?
어, 아, 드레이븐, 일단 데스는 독보적이야. 형이 이겼어.
우리 셋이 할래?
아니, 너네, 너네가 지금 열심히 안 하니까,
셋이, 셋이서 네 개 할래? 딜량 꼴찌가
어? 아니,
뭐, 시호 형이랑 같이 자게?
딜량 꼴, 어, 어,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나는 지금 빡게 맞잖아. 너 뭐 이렇게 가. 아, 봐줘. 나 좀 살려줘.
드레이븐 죽겠네? 드레이븐 죽겠네?
안 죽어.
아, 평타 좀 쳐. 아, 진짜. 평타 좋다, 뭐해. 그만 맞아. 아우.
홀.
나이스.
아,
아, 케넨 왔잖아, 뒤에.
그냥 한참 뒤에 있어. 아.
뒤에 케넨 왔잖아. 일단 잡고.
아무것도 못해서, 아! 지지직, 나이스. 아, 드레이븐 뭐해!
아, 내 탓하면 안 되지.
이 호모는 뭐야, 와, 진짜.
아이, 미안한데, 제발, 관여하지 말아줘. 내,
트롤러야.
내 브레이브도 자부심 있다고.
드레이븐 진짜 못한다. 그냥 disgusting.
소름이 쫙 돋네, 온몸에.
아, 괜찮아. 이거, 안타, 안타. 커- 그 안타의 그리핀이잖아.
철거 영 뭐야, 아니. 철거 왜 들었어, 나.
이런 식으로 피해주고.
보여줘.
야! 어! 리헨즈보다 잘하는 신지가 찾았다.
그냥, 못해.
아, 이 인피나 빨리 올려, 인피, 인피, 인피. 와, 드레이븐 뭐야.
와, 이게 드레이븐.
와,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보여줘!
일로와, 일로와.
보여줘, 보여줘, 드레이븐.
일로와, 일로와.
진짜 왜 이렇게 닮았어, 왜 이렇게 드레이븐이랑. 어, 가, 가. 머리 흔드는 거 봐, 똑같은데, 그냥?
나 살려, 살려줘. 아, 도끼 따, 나 도끼 또 없어졌어. 안 또, 또.
머리 흔든 거 그건 진짜 똑같아.
어, 똑같이 그냥. 이게 왜 맞아, 이게.
아, 잘 좀 해봐. 너네 뭐해.
아니, 스킬 좀 맞아줘, 드레이븐이.
어, 아이, 쉴드도 있으면서.
아,
아, 피바락인데 스킬을 안 맞아줘.
아, 저런 건 왜 맞아줘. 이거 인식각이다.
아, 인정.
아, 잠깐만, 이거 맞으면 어떡해.
아, 나만 죽여. 아, 제발.
야, 뒷일은 너한테 맡긴다.
나 끝났어. 나 이미 다 썼어.
아, 유지력 좋잖아, 블라디. 빨아. 그렇지.
나 살았어.
왜 살았어?
그럼 어떡해.
죽어, 그냥.
어.
오, 나 개 잘했는데?
한 방에 모든 걸 건다. 드레이븐! 보여줘!
레이븐 리그로 오신 걸 환영한다.
<laughs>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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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흔드는 거 봐, 그냥. 똑같네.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드레이븐? 어, 그냥, 쉬운데? 드레이븐?
어, 뭐해! 자야템 근데 이 코어 반 실화야? 멈춰있는데, 지금.
어허. 형 오백 원 언제 기다려?
자야, 뭐, 아이, 자야, 뭐 미션 걸었나? 뭐, 아이템 두 개 들고 승리하게.
근데 요즘 자본이 중요하긴 해. 드레이븐 뭐야? 뭐야 궁 뭐야 방금. 방금 그냥 궁이 샤프트 꺾기라는데?
어?
드레이븐 궁 꺾어버리네 그냥 궤도를.
아, 어, 살았죠, 이러면?
나 인피 언제 나와 이러면? 어, 나왔어.
쉬,
나온다 이제.
쉬. 절대 안 되지, 이제. 아.
나 인피 나와 이러면 어떻게 생각해? 그냥 이겼죠.
피를 찌 뽑고 있네.
아,
삼 코로 가도 모자랄 판에.
아 삼백 원 언제 기다려? 잘게.
지워, 미니언 지워, 미니언 지워, 나이스.
아, 정지훈 게임 끝난다고.
뭐야? 아니 제압된 게 왜 들려?
아? 밥 먹어야지, 당연히.
아, 게임 끝나. 아, 정지훈 때문에.
아, 미안한데 데캡이 더 중요해. 데캡이 더 중요해.
자유라고?
미안한데.
나, 짜장면집 가자고 나가서.
아, 진심 나 끝나는 거 아니면 데캡 모아야 돼 이거. 막아봐 일단.
막았어, 막았어.
드리븐 뭐해?
야, 드래븐 뭐해?
오, 쉣! 보여줘! 평타 얘!
야, 여기선 씨에스 먹어도 되거든?
얘 때려야지, 아니.
씨에스 하나 먹고.
어, 아니다. 나
뭐해? 빨리 가.
아, 이거 데캡 데캡.
못 사, 그거. 씨에스 먹으면.
아, 뭐야, 여기 살 수 있어 이거. 샀어.
빨리, 빨리, 빨리 막아. 질 순 없지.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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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과학의 힘을 보여줘.
막아라. 제발 막아라. 이거 나 지면 진짜 억울하다.
과학의 힘을 보여줘.
뭐야, 자야. 아, 왜 하필 나온 게 자야야.
아, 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어? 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한데?
으아!
전문약 신발.
나이스. 데캡 사는 판단.
내 미래는 어디 갔지, 이제?
응? 쟤 백도어에 있어? 아, 신지도 있구나.
난 이제 어떡하면 좋아.
가자.
빨리 가서 세, 생을 마감해야겠다.
지배로 피 채워.
아, 없어, 그거.
와.
아, 나 죽을래. 나 죽을래, 뭐해?
아, 근데 삶은 아름다워.
아, 뭐해?
삶,
어, 나이스. 가자.
아직 삶은 살만해. 빨리 와서 우리 팀 구슬이나 채워줘. 아, 물리지 말고 드레이븐.
나 안 물린다니까.
아니, 왜 싸워?
평타, 평타.
걔네 없는데.
약해, 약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방템 없어. 신세대 방템 없어. 신세대 방템 없어. 리헨즈 방템 없어.
방템 있어. 썬파, 썬파. 가시가보.
오케이, 도끼 하나, 도끼 하나.
리헨즈 방템 없어.
아! Holy, holy. Holy moly.
이게 많았네? 십 초만 버텨, 십 초만 버텨.
공이 없어요.
십 초만 버텨.
하지만, 하지만 여기서 블라디미르.
왜 이렇게 세? 사기챔인가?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죽어버렸어, 그냥.
아, 큐 빨리 했는데.
야, 일로와. 야, 일로와.
케넨, 하지만 케넨, 나의 뒤를 이어줄 케넨.
너, 드레이븐. 드레이븐 리그를 환영한다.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깨, 억제기, 억제기, 억제기.
배고프단 말이다.
아니다, 이거 빨리 삶을, 삶을 마감해야겠다, 가서.
어, 다리 간지러워.
아니, 한 번 더 싸워야 돼. 삶을 마감해 가자. 어, 죽어야겠다, 계속. 아, 제길슨. 나이스! 벗을 잘 만들어놨네. 자살하게. 깨고, 평타 치고, 평타 치고, W 키면서, W 키면서. 그냥 뒤로 빼, 뒤로 빼, 쭉 빼.
아,
평타 쳐야지. Q. 아, 잘가.
파이팅, 카이팅, 드레이븐, 피업템 뭐하러 샀어, 그럴 거면.
아이, 피업이 안 되잖아.
그거 피바닥 왜 샀어? 아니. 무대를, 무대를 세 개 사던 거였구나.
<laughs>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죽어.
뭐하러 왔어?
어우.
이렐리아나 좀 도와줘.
이렐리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안 좋은 거 같지?
너프 먹었어.
오, 잘했어, 이제 쎄.
저게 인피 안 뜬 자야라고?
나 궁 십 초.
화이팅, 우리 팀. 좀 잘 좀 해봐, 좀.
데미지 봐, 데미지 봐. 이렇게 질 순 없지.
나 십오 초, 나 십오 초, 나 십오 초. 아이고, 이거 삼십 분 동안 하고 있어, 이 게임을.
보여줘, 블라디.
망했어. 제발! 아, 피해 들어오기 전에 죽었어! 집, 집, 집!
죽여줘, 제이스.
질 순 없어, 질 순 없어! 안 돼!
아, 드레이븐 진짜 너무 못해.
어, 드레이븐!
까비요.
제주에.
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자, 싱콜라.